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흥미로운 자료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성경 구절 하나, 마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인데요. 이 구절의 번역을 두고 특정 종교단체, 그러니까 신천지죠. 여기서 어떻게 해석하는지, 그게 또 번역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파헤쳐 보려고요.
아, 그 구절 말씀이시군요. 논란이 좀 있죠?
네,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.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씀을 아예 안 하셨다는 건지, 아니면 비유 없이는 말씀을 잘 안 하셨다는 건지. 이게 자료들을 보면 이 작은 차이가 엄청 큰 논쟁을 낳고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
자료에 따르면요, 신천지에서는 개역성경 번역 있잖아요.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본대요.
네, 그 번역을 근거로 삼는 거죠.
그래서 이걸 가지고 예수님 말씀 전부, 아니 뭐 성경 전체가 다 비유다. 그리고 자기들 해석을 거쳐야만 진짜 뜻을 알고 영생 얻는다. 뭐 이렇게까지 주장한다고 하네요. 상당히 과감한 해석인데 정말 이 번역 하나로 그런 주장이 가능할까요?
흥미로운 지점이긴 한데요. 저희가 검토한 분석 자료들은 좀 다른 시각을 보여줍니다.
다른 시각이라면요?
영어 원문은 without a parable 이거든요. 이걸 직역하면 사실 비유 없이는 이게 더 정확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말씀하지 않으셨다. 이런 뉘앙스예요.
아, 비유가 없이는, 그러니까 비유를 사용하셨다는 거군요.
네, 맞아요. 자료에서도 지적하는데요. 이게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에 비유가 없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 번역하고 정확히 같아요. 그리고 뭐 NIV나 카톨릭 성경, 공동번역 성서 같은 전 세계 대부분의 번역본들도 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.
대부분 다 비유 없이는으로 번역한다.
그렇죠. 핵심은 이거예요. 예수님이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를 즐겨 사용하셨다. 이걸 강조하는 거지 모든 말씀이 다 뭐랄까 암호 같은 비유로만 되어 있다? 이런 뜻은 아니라는 분석이죠.
그렇군요. 대부분의 주요 번역본들이 그렇게 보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심지어 그 논란의 시작점이었던 개역성경을 낸 곳 있잖아요. 대한성서공회.
네, 대한성서공회요.
네, 거기서도 2024년에 새 한글 성경을 내면서 이 구절을 비유를 들지 않고서는 이렇게 수정 번역했다는 사실은 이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큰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번역을 바꿨다는 건 그들도 기존 번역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한 셈이니까요.
그럼 이 모든 분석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더 큰 그림, 어떤 게 있을까요?
이 자료들이 결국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건 번역의 정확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.
정확성이요?
네, 단어 하나, 구절 하나를 어떻게 번역하느냐가 사람들의 신앙적인 이해, 또 삶의 방향에까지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잘못된 번역 하나가 잘못된 믿음으로 이끌 수도 있고요.
아, 정말 그럴 수 있겠네요.
그래서 자료 저자는 번역이 좀 의심스럽다 싶을 때 킹제임스 흠정역처럼 원문에 충실하다고 평가받는 다른 번역본들이랑 꼭 비교해보라고 권장하고 있어요. 요즘은 앱으로도 쉽게 여러 번역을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할 만하죠.
앱으로도 쉽게 비교할 수 있다니 좋네요.
네, 단순히 성경이 뭐 영감받았다, 잘 보존되었다 이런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 원래 의미를 정확하게 우리말로 옮기는 번역 과정 역시 정말 중요하다는 걸 이 자료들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실제로 얼마나 큰 신학적 또 현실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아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였네요.
네, 그렇죠. 특정 구절에 대한 분석이었지만 번역이라는 행위 자체의 무게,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이 분석을 보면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단어 하나하나가 세상을 이해하는 틀을 어떻게 규정할 수 있는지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.
네, 정말 그렇죠.